에이, 이건 알지.
진짜?
아, 저 증권회사 다닙니다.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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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때까지 많은 얘기를 했었는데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고 할 때 주식 초보자라면 이걸 참고해라. 애널리스트 리포트였습니다.
<gasps> 드디어.
아,
근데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보다 보면 이게 우리나라 글자인지 외국어인지를 모르겠다.
어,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의사들이 이렇게 문진표 써주는 것처럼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애널리스트 리포트 기본 용어 설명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이해를 하고 있어도 표나 차트나 글을 읽을 때 굉장히 좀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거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오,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보시면 말이죠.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표 같은 거. 왜냐하면 숫자를 봐야 되니까.
숫자 뒤에 항상 이렇게 영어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어 이천십구 년도겠네? 이십 년도겠네? 이십일 년이겠네? 근데 뒤에 이거 영어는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요 A라고 쓰여 있는 부분은 actual, 실제적으로 실적이 발생한 거야. 과거 데이터니까 변동될 게 없잖아.
어,
과거 데이터는 공시를 했으니까.
음,
네.
그럴 때 A라고 쓰고 아직 이십일 년도 안 지나갔는데 F를 딱 붙여놨네? F가 뭘까?
퓨처?
이 F는 forecasted, 그러니까 추정치란 얘기예요. 올해 말까지는 이 정도 수치가 될 거야 라고 추정했다고 하는 의미를 붙여놓은 겁니다. 추정치이기 때문에 이 숫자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바뀔 수가 있습니다. 바뀌어서 확정이 되면 A라고 붙겠죠.
음. A.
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 F 대신에 E라고 쓰기도 합니다. 영어 E. E를 쓰거나 F를 쓰면 이게 추정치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기본적인 표 보는 법입니다.
음.
그 다음에 진짜 자주 나오는 영어가 있어. 아마 여러분들이 서너 번씩은 다 봤을 거야. 짠! YoY, QoQ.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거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영어 단어입니다. 음.
전 처음에 이모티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와우.
어, 이모티콘. 이거 와이오와이는 year on year라고 전년 동기 대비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매출이나 실적을 비교를 하잖아. 비교를 할 때 작년 대비 올해가 얼마나 벌었는지도 궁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전달 대비 얼마나 벌었을지도 궁금할 수도 있고, 전 분기 삼 개월치 대비해서 이번 분기는 얼마나 벌었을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
어,
그때 쓰는 게 바로 YoY, 큐오큐인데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게 있었어.
어,
일 년 중에 이 분기 또는 삼 분기 때 매출이 다른 분기에 비해서 확 높은 거야. 그런데 그 회사 실적을 비교를 할 때 전 분기하고 비교를 해서 많이 늘었다고 얘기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없죠.
그럼 어떤 거하고 비교를 해야 되지?
작년 거.
작년.
작년에 그맘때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지. 그럴 때 와이오와이를 씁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라는 뜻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사 큐 이 하나 에프로 되어 있습니다.
에이, 이건 알지.
어? 진짜?
오.
아, 이건 알죠.
오.
아, 저 증권회사 다닙니다. <laughs>
사 큐 이 하나란 말은 뭐냐면 이십일 년도 사 큐, Q는 쿼터의 약자입니다. 사, 사분기, 네 번째 분기의 실적을 나타내는 건데 뒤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F.
그 말은 추정이라는 얘기죠.
미래.
그래서 사 큐 이 하나 F는 이십일 년도 사 분기의 실적을 추정한 값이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사 큐 분석을 했잖아. 작년에 사, 사분기 대비해서 올해 사, 사분기가 얼마나 많이 늘었을까, 줄었을까 라고 비교를 할 때 YoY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YoY는 전년 동기 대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옆에 QoQ, 지금 사, 사분기 추정했잖아. QoQ 말은 뭐냐면 바로 전 분기 대비를 나타내는 겁니다. 삼 분기 실적은 이만했는데 사, 사분기는 이 정도로 올라갈 것 같아요 라고 추정할 때 QoQ를 쓰는 겁니다. 우리가 또 자주 듣는 용어가 한글로 띡 튀어나왔네. 컨센서스.
영어 아닌가요?
컨센서스.
<laughs>
아, 이 컨센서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장의 전망치 또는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회사에 대한 실적을 추정을 할 때 증권회사 한 군데만 추정을 할까?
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런 것들을 다 평균을 내보는 거야. 그래서 시장 전망치 또는 평균치라고 할 때 컨센서스를 씁니다. 그러면 요 있는 라인은 다 이제 이해가 됐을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여러 가지 뜻을 담고 있는 용어가 있어요. 이제 앞에 있는 게 좀 눈에 익을 겁니다. D는 day고, 어, week, 다음에 month, 한 달, 석 달, 육 개월. 어, 와이티디가 있네? 자, 이게 와이티디가 뭐냐면 year to date라고 크게는 세 가지로 쓰입니다. 우리가 연초 있잖아. 일월 일일 연초부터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을 얘기할 때 와이티디를 씁니다. 마찬가지로 연초부터 지금까지 누적액, 누적 금액을 나타낼 수도 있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전년에 같은 기간 대비 일월 일일부터 예를 들면 오월까지다. 와이티디가 오월까지잖아. 그랬을 때 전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같은 기간을 비교하는 겁니다. 누적으로.
아.
와이티디는 기본적으로 누적이다. 요걸 이해하시면 돼요.
음.
그럼 세 가지 중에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알아요?
수익률은 이게 누적 수익률이고 금액이면 그냥 누적 금액이고, 그래서 와이티디는 뭐다? 누적이다. 요거 하나 이해하고 있으면 조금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이런 거 있어. 우리가 글을 읽다 보면 이 기업에 대해서 티피는 얼마고 씨피는 얼마다. 뭘까요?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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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닝 포인트.
증권사 다니신다면서요? <laughs>
<laughs>
티피가 뭐냐면 타겟 프라이스. 이런 거 알겠죠? 뭔 말인지. 목표 주가. 그래서 얘기할 때 티피라는 얘기를 쓰고, 씨피.
현재.
오!
증권회사 다니시나 봐요.
와. 씨피, current price입니다. 목표 주가와 지금 현재 주가의 갭을 얘기를 할 때 티피 몇 원이고 씨피가 얼마입니다. 이렇게 큰 그건 아니지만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거.
어.
티피, 씨피. 중요한 게 또 하나 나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목표 주가를 얘기할 때 꼭 들어가는 그런 용어 하나 있습니다. 피이알이라고, 퍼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때 당신 저희가 아니어가지고.
아, 그렇, 아, 그렇구나.
<laughs>
피이알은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이고 여러분들이 어느 수준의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레포트를 보면 피이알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그냥 P 슬래시 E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게 같은 말이야. 왜 그러냐면 Price Earning Ratio거든요. 밑에를 볼까요?
아.
프라이스 가격이죠. 한 주당 가격. 다음에 한 주당 순이익이라 그래서 이건 뭐냐면 백억을 벌었는데 주식수가 만약에 천만 주가 있다. 그럼 한 주당 가격이 나올 거 아니야. 그걸 여기다가 쓰는 겁니다. 이피에스라고.
어.
음.
한 주당 만 원밖에 안 되는데 현재 한 주당 시장에서는 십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피이가 열 배라고 하는 겁니다.
어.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은 순이익이 백억인데 시가총액이 천억이다. 열 배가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봐봐. 시가총액 뭐야? 가격 곱하기 주식수잖아. 그 다음에 순이익은 한 주당 순이익인데 그게 몇 주가 있는지를 곱하면 나오죠.
네.
그럼 우리가 배웠잖아. 이게 약분되는 거. 그러면 얘나 얘랑 똑같은 거거든. 간단하게 백억 벌었는데요. 시가총액이 천억이네요. 열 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표현으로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이 회사의 주가는 앞으로 multiple을 높게 쳐줄 수 있을 것 같다. Multiple은 뭐냐면 애널리스트가 딱 보니까 이 회사는 열다섯 배로 multiple을 줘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백억을 벌었는데 천억이잖아. 그러면 이 회사는 앞으로 시가총액이 천오백억까지는 될 것 같다.
아니 근데 말을 그러면 천오백억 갈 것 같다고 쓰면 되는데 왜 <laughs> multiple을 열다섯 배, 피이알이 열다섯 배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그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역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Multiple이 열다섯 배라고 하면 이백억을 벌면 이백억에 열다섯 배니까 삼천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가질 수 있겠다.
음.
그렇게 계산하기 위해서 목표 피이알을 주는 겁니다. 결국은 똑같은 개념이야. 어떻게 보면 피이, PER, multiple을 같은 개념으로 놓고 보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센티멘탈이라고 하는 단어도 <laughs> 나옵니다. 센티멘탈은 말 그대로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그러니까 계량적인 지표로 나타내기 어려운 시장의 분위기를 얘기를 할 때 이런 용어를 씁니다.
아. 음.
이럴 때 씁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한동안 여행을 못 갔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사를 볼 수 있어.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나갑니다. 그랬더니 코로나로 인한 항공주에 대한 센티멘탈 회복이 가능할까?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야.
아.
사실 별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이 정도만 알고 표를 보거나 글을 읽어도 웬만큼의 글은 다 이해가 되실 건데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 각 산업 파트별로 전문적인 용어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제가 다음에 혹시, 혹시라도 시간이 되면 한번 이렇게 잘라서 설명드리도록 하고, 그 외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이 회사 매출이 얼마만큼 늘어났고 앞으로 얼마 정도 추정이 되고 목표 주가는 얼마가 되는데 그때 multiple을 얼마로 했다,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여러 군데에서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또 추천해 주실 게 있을까요?
저희 회사 기준을 말씀드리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투자 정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 투자 정보 안에 들어가면 리서치라고 하는 밑에 메뉴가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정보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종목별로 각 회사에서 나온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쉽게 볼 수 있는 방법.
앱을 보면 됩니다. 현재가 화면 있죠. 우리 앱에 현재가 화면에서 맨 위에 있는 메뉴를 따라가 보다 보면 맨 끝에 리포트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게 되면 대신증권의 리포트뿐만 아니라 다른 증권사 리포트도 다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딱딱딱 눌러가지고 편하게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이 숫자들, 이 용어들이 아마 힘을 발휘하게 될 겁니다. 그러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읽는 가장 기본적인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식 초보자가 가장 접하기 쉽고 꼭 확인해야 되는 애널리스트 리포트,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효과적으로 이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근데 두 번 누르면 다시 눌러야 돼요.
어?